풀칸이네. 디발라 한 장. 일단 여러분들 데리고 올게요. 아예 데리고 오긴 해야 돼 이거. 이거 한 10장 데리고 오긴 해야 돼. 이거 한 10장 데리고 오고. 케인? 요 정도만 갈게요. 루카쿠 오케이. 마지막 루카쿠, 마지막 루카쿠. 아, 이거 근데 그러니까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외질. 이 정도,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아, 외질. 그래, 외질 하나만 하자. 됐어. 맞죠? 첫 번째 붓. 첫 번째 다 붓. 자, 두 번째. 아, 오늘 이거 붙여야 돼, 여러분들. 붓붓? 붓붓? 붓붓. 제발 몇 번, 그냥 라인 오면, 그냥 느낌 오면. 그냥 느낌 오면 갑니다. 느낌 오면. 그냥 느낌 오면 스타트야, 바로. 그냥 B로 오면. 갑자기, 근데 두 번 했을 때 B로 오면 바로 가는 거고. 지금 아니야. 내가 근데 여러분들 호날두는 잘 붙여. 맞죠? 제가 근데 호날두는 잘 붙여가지고 내가 그래도 호날두 잘 붙여요, 여러분들. 아, 그 동생이 아니라. 어? 방금 지나갔습니다. 오케이. 이제 느낌 왔어요, 형님. 형님, 이제 느낌 왔어요, 형님. 느낌 왔어요, 형님. 오케이. 지금 갑니다. 여러분들 느낌 어때요, 여러분들? 이 저랑 여러분이랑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이 밸런스가 맞아야 돼, 밸런스가. 크리스티아노 나이강도, 호날두, 맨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전드. 솔직히 잘 모르겠다고? 나는 지금 알 것 같아요. 은카 라인이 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끄덕하면 바로 성공입니다. 미리 주인부 축하드립니다. 맥스는 50%, 마빡 50%. 1팅 할게 바로. 느낌 어때, 형님? 바로 1팅에 1팅에. 아! 자, 5대5 싸움이야, 5대5 싸움. 10, 9, 8, 7, 6, 5, 4, 3. 마지막 3, 2.
가자! 호날두 은카가! 와! 역시! 그래서 나의 강도! 느낌이 맞죠, 여러분들? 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니, 내가 은카 풀까지 여러분들 자신이 있어, 여러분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 이것쯤에 뭐 그냥 가볍게 붙이지. 아, 와, 이거는 진짜 주인분 진짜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90억 얼마 안 한다고? 900억이 900억. 와, 이거지, 이거지. 아이, 이거는 너무 쉽기 때문에 이거 붙였다고 호 S 하면 안 되죠. 아니 이거 붙였다고 호 S 하면 안 되지. 아, 인강이다. 와, 큰일 났다 이거. 109 5장이라서 109를, 아, 109 4장, 108 1장. 맞죠? 형님 그거 진짜 하시나요, 형님 이거? 다시 한번 마지막 여쭤보고. 이거 빡세 근데 형님. 형님 이거 진짜 하시나요, 형님 이거? 아, 근데 이거 개빡센데. 갑니다. 와, 진짜 개빡센데 이거. 이거 인강이야, 그거 진짜 여러분들. 와, 이 정도 확률이면 너무 빡센데 진짜. 근데 나 레이나 이따 사와봐. 아, 남은 재물해야 돼 여러분들 이제. 아, 딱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호날두 빼, 다 빼. 뭔가 빼야 돼, 빼야 돼. 나와, 나와. 3.8칸 왔죠 여러분들. 3.8까지 와요. 3.8칸. 3.8칸. 아, 제발 한번 붙자 진짜. 이거 붙으면 제발 진짜 한번 붙자. 이 형님 인생 강화니까 여러분들. 3천만 남기고 요걸로 마지막 라울 한 번만, 마지막 라울 한 번만 더 해보고, 레이나 하나 먼저 없애고, 레이나 먼저 3.8칸, 레이나 먼저 3.8칸, 먼저. 그렇지. 라울. 아, 라울 붙어도 좋은데 이거 진짜 붙으면, 아, 이거 붙으면 이거 제로 쓸 수 있어서 110이라서 여러분들. 110이면 진짜 좋은 거 여러분들. 아, 어쩔 수 없네 이거. 110 5번이 높아서 아, 빡세긴 하네. 아, 저거 생각하지 말고 가자. 야, 이거 로드 왜 밑에 뭐야 라이브 이거. 야, 뭐야 이거. 오케이, 오, 멋있습니다. 혼자 라이브 혼자. 자, 라이브 혼자 밑에 있네요 지금. 라이브 혼자. 저 지금 갑니다. 저 형님 지금 갈게요 형님. 너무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오히려 3.8칸은, 오히려 3.8칸 지금 가는 게 맞아. 오히려 너무 끌면 안 돼. 3.8칸. 3.8칸보다 살짝 게이지 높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3.8칸보다 약간 게이지 좀 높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형님 인생 강화 호날두 붙으면 880억 8억.
오케이. 코끼리 만져주고. 코끼리 만져주고. 주인분의 인생가가 88888888. 성공 시 888억. 10, 9, 8, 7, 6, 5, 4, 3, 2, 1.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가자. 한 번만 내가. 아! 아, 진짜. 아, 이걸 안 주냐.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3.8가 빡세다 진짜. 40% 확률 이게 약간 40% 정도 돼, 여러분들. 아.